성종의 화려한 외면 뒤에 숨겨진 치명적인 질병. 그 정체는 과연 무엇일까요?
내가 이렇게 하루 10번씩 세수해도 끝내 못 고친 이것. 내 얼굴을 이게 다 덮었다고 아무도 못 고친단 말인가? 거기 누구 없느냐? 내 얘기를 들어보거라.
조선의 태평성대를 이끈 성군 성종. 하지만 그의 화려한 어진 뒤에 숨겨진 차마 말 못할 치명적이고 은밀한 질병의 정체는 무엇이었을까요? 조선 역사에 길이 남을 위대한 성군, 성종. 그분의 어진을 가만히 들여다보면 위엄 가득한 모습 뒤편으로 어떤 은밀한 이야기가 숨겨져 있을까요? 겉으로는 완벽해 보였던 그 왕의 침실에는 아무도 알지 못했던 치명적인 그림자가 드리워져 있었습니다. 왕의 건강을 위협하고 나아가 한 나라의 국정까지 흔들었던 그 그림자의 정체는 과연 무엇이었을까요? 우리는 오늘 조선의 찬란한 역사 이면에 감춰진 왕의 인간적인 고뇌와 비밀스러운 질병에 대한 이야기를 함께 파헤쳐 보고자 합니다. 역사는 흔히 영웅들의 웅장한 서사로 기억되곤 하죠. 하지만 그 위대한 인물들조차 우리와 다름없는 인간적인 욕망과 약점을 지닌 존재였다는 사실을 우리는 종종 잊곤 합니다. 특히 성군으로 칭송받던 성종의 삶 속에서 발견된 이 반전 요소는 단순히 흥미로운 스캔들을 넘어 한 개인의 비밀이 어떻게 한 나라의 운명에 지대한 영향을 미칠 수 있었는지에 대한 깊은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과연 왕의 은밀한 질병이 조선이라는 거대한 배를 어떤 방향으로 이끌었을까요? 이 미스터리한 여정을 따라가다 보면 역사를 바라보는 우리의 시선 또한 한층 더 깊어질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성종은 불과 13세의 어린 나이에 조선의 9번째 왕위에 오릅니다. 아직은 연약해 보였던 어린 왕이었지만 할머니인 정희왕후의 현명한 수렴청정 아래에서 차근차근 왕권을 확립해 나갔죠. 그는 유교적 통치 이념을 바탕으로 나라의 기틀을 다지고 학문과 문화를 꽃피우는 데 전력을 다했습니다. 특히 조선 통치의 근간이 되는 법전, 바로 경국대전을 완성하여 반포한 것은 성종의 가장 빛나는 업적 중 하나로 손꼽힙니다. 이로써 조선은 명실상부한 법치국가의 면모를 갖추게 되었고 성종은 후대에도 길이 기억될 위대한 성군으로 자리매김하게 됩니다. 백성들은 태평성대를 구가하며 왕의 지혜와 덕망에 찬사를 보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처럼 눈부신 업적과 완벽해 보이는 치세 이면에는 우리가 미처 알지 못했던 성종의 또 다른 얼굴이 존재했습니다. 왕의 인간적인 욕망은 때때로 공적인 책임감을 넘어서는 모습을 보이기도 했죠. 그는 수많은 후궁들을 거느리며 궁궐 안에서 다소 문란하다고 평가될 만한 사생활을 즐겼습니다.
공식적인 역사 기록 속에서는 그저 왕의 자손 번성을 위한 노력 정도로 포장되곤 했지만 그 이면에는 왕으로서의 위엄과 개인적인 방종 사이에 아슬아슬한 줄타기가 있었던 것이 아닐까요? 이 부분이 바로 성종의 완벽한 이미지에 드리워지기 시작한 첫 번째 그림자였을지도 모릅니다. 시간이 흐르면서 성종의 건강에는 서서히 이상 징후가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조선 왕조실록과 승정원 일기 같은 당대의 기록들을 자세히 살펴보면 왕의 몸에 심상치 않은 질병의 그림자가 드리워졌음을 짐작게 하는 대목들이 곳곳에서 발견됩니다. 어의들의 진료 기록에는 왕의 신체 여러 부위에 나타난 고통스러운 증상들이 상세히 묘사되어 있고 처방된 약재들 역시 당시로서는 상당히 이례적이고 독특한 것들이 많았습니다. 이는 단순한 감기나 소화불량을 넘어 왕의 사생활과 밀접한 관련이 있을 수도 있다는 의혹을 불러일으키기에 충분한 대목들이었죠. 과연 이 기록들이 가리키는 왕의 은밀한 질병은 무엇이었을까? 그리고 그 질병은 성군이라 불리던 성종의 삶과 조선의 역사에 어떤 영향을 미쳤을까요? 우리는 이제 그 숨겨진 진실에 한 걸음 더 다가가 보려 합니다. 그렇다면 대체 어떤 질병이 한 나라의 군주를 이토록 은밀하고도 깊은 고뇌에 빠뜨렸을까요? 조선왕조실록 곳곳에 흩어져 있는 단서들을 퍼즐 조각처럼 맞춰보면 우리는 성종의 건강을 위협했던 그림자의 실체에 조금 더 가까이 다가갈 수 있습니다. 기록을 살펴보면 성종께서는 재위 기간 내내 여러 차례 고통스러운 질환에 시달리셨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특히 그의 사생활과 밀접한 관련이 있을 법한 쉽게 드러내기 어려운 증상들이 반복적으로 언급되고 있다는 점이 예사롭지 않죠. 단순히 몸이 허약하여 앓는 병이라고 치부하기에는 너무나도 특이한 양상들이 눈에 띄는 겁니다. 실록은 성종께서 피부 발진과 종기, 그리고 하복부의 통증 등 민감한 부위의 질환으로 고생하셨다는 내용을 여러 차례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의들은 진맥과 처방에 매달렸지만 병세는 쉽게 호전되지 않았고 오히려 더욱 심해지는 듯한 모습을 보이기도 했. 이는 단순한 계절성 질환이나 소화 불량이 아닌 왕의 체면과 직결되는 어쩌면 더 깊고 복잡한 원인이 있는 질병이었을 가능성을 시사합니다. 한 나라의 군주가 건강상의 문제로 고통받는 것은 그 자체로 중대한 일이지만 그 질병이 왕의 사생활과 연결될 수 있다는 의혹은 당시 조정에 큰 파장을 불러일으켰을 겁니다. 대신들은 왕의 건강을 염려하며 끊임없이 상소를 올렸습니다. 그들의 간언 속에는 단순히 병이 낫기를 바라는 마음을 넘어 왕의 일상생활, 특히 후궁들과의 관계에 대한 은근한 걱정이 배어 있었죠. 국가의 기강과 왕실의 존엄을 생각할 때 왕의 사적인 영역에서 비롯될 수 있는 질병은 결코 가볍게 여길 수 없는 문제였을 테니까요. 성종께서는 이러한 대신들의 간언을 들으며 어떤 심정이었을까요? 그는 분명 백성을 사랑하고 나라를 다스리는 데 온 힘을 다했던 성군이었지만 개인적인 고통과 책임감 사이에서 깊은 번민에 빠지셨을 겁니다. 어쩌면 그는 홀로 밤늦도록 잠 못 이루며 자신의 몸을 갉아먹는 병마와 싸웠을지도 모릅니다. 왕이라는 지위는 그 어떤 약함도 드러낼 수 없는 고독한 자리였을 겁니다. 자신의 고통을 솔직하게 털어놓을 수도 마음껏 치료에 전념할 수도 없는 상황에서 성종은 겉으로는 위엄을 유지한 채 내면으로는 누구에게도 말 못할 아픔을 견뎌야만 했을 겁니다. 마치 화려한 비단옷 속에 감춰진 찢어진 상처처럼 말이죠. 그의 고독한 모습은 위대한 업적 뒤에 가려진 인간적인 나약함과 슬픔을 여실히 보여주는 대목일 겁니다. 이러한 은밀한 질병은 성종의 국정 운영에도 미묘한 영향을 미쳤을 수 있습니다. 아무리 성군이라 할지라도 몸의 고통은 정신적인 피로로 이어질 수밖에 없었을 테니까요. 중요한 결정을 내리거나 밤늦도록 정사를 처리해야 할 때 그의 몸을 짓누르던 병마는 알게 모르게 그의 판단력이나 집중력을 흐트러뜨렸을지도 모릅니다. 조선 왕조실록에 기록된 성종의 건강 문제는 단순한 의학적 사실을 넘어 한 왕의 내밀한 삶과 조선의 역사가 교차하는 지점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과연 이 은밀한 질병은 성군 성종의 삶을 어떤 방향으로 이끌었을까요? 그리고 그의 죽음에는 어떤 미스터리가 숨겨져 있을까요? 우리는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아 역사의 심연으로 더욱 깊이 들어가 보려 합니다. 조선의 성군, 성종. 그 이름만 들어도 태평성대를 이룩한 위대한 업적들이 머릿속을 스쳐 지나가는 듯합니다. 하지만 그 빛나는 치세 뒤편에는 누구에게도 드러낼 수 없었던 깊은 고뇌와 은밀한 질병이 그림자처럼 드리워져 있었죠. 우리는 지난 시간 그가 겪었을 고통에 대해 이야기 나눠봤는데요. 과연 그 병마는 성종의 삶과 조선의 역사에 어떤 흔적을 남겼을까요?
그 실체를 파헤치기 위해 먼저 성종이라는 한 인물의 시작과 그의 화려한 업적부터 찬찬히 살펴보는 것이 좋겠습니다. 성종은 어린 나이였던 13살에 예종의 뒤를 이어 보위에 오르게 됩니다. 갑작스럽게 찾아온 왕관의 무게는 어린 왕에게 버거웠을 테지만 다행히도 할머니 정희왕후의 수렴청정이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주었죠. 그 지혜로운 지도 아래 성종은 왕으로서의 기반을 다져나갔고 마침내 친정체제를 구축하며 조선의 기틀을 완성하는 데 모든 역량을 쏟아붓게 됩니다. 그의 치세는 그야말로 빛나는 성과의 연속이었는데요. 특히 조선시대 법전의 정수라 불리는 경국대전을 완성하여 반포한 일은 성종의 가장 위대한 업적으로 손꼽힙니다. 복잡하게 얽힌 법과 제도를 정비하고 국가의 통치 이념을 확립하며 그는 조선의 미래를 위한 굳건한 주춧돌을 놓았다고 평가받습니다. 마치 잘 짜인 거대한 건축물처럼 그의 시대는 질서와 안정을 찾아가는 과정이었던 셈이죠. 이처럼 눈부신 치적을 쌓아올린 성군이었지만 역사 기록 속에는 성종의 또 다른 면모가 은밀하게 숨겨져 있기도 합니다. 바로 그의 사생활, 특히 수많은 후궁들과의 관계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왕이라는 지위는 때로 인간적인 욕망과 방종을 부추기는 달콤한 유혹이 되기도 합니다. 성종 역시 예외는 아니었을까요? 화려한 궁궐의 깊숙한 곳, 수많은 여인들이 왕의 총애를 기다리던 후궁 처소들에는 어쩌면 빛나는 업적의 이면에서 피어나는 그림자가 드리워져 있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조선왕조실록이나 승정원 일기와 같은 기록들을 들여다보면 성종의 건강에 대한 심상치 않은 언급들이 꽤 자주 등장한다는 사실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단순히 감기나 소화불량 같은 흔한 질병이 아니었죠. 기록에 따르면 성종은 피부에 돋아나는 발진과 가려움증, 그리고 고통스러운 부위의 궤양 등으로 인해 오랫동안 고생했다고 전해집니다. 어의들은 그의 증상을 진찰하고 다양한 약재를 처방했는데요. 그 약재들의 면면을 살펴보면 당시에는 성병 치료에 사용되던 약재들이 포함되어 있었다는 점이 눈길을 끕니다. 예를 들어 발진과 궤양을 치료하는 데 쓰였던 대풍창 관련 처방이나 해독작용을 하는 특정 약재들이 그것이죠. 물론 당시 의학 수준에서는 지금처럼 명확한 진단이 어려웠겠지만 이러한 기록들은 후대의 역사가들에게 성종의 질병이 단순한 피부병이 아니었을 것이라는 강한 의심을 품게 만들기에 충분했습니다. 왕의 몸에 생긴 은밀한 상처는 단순한 개인적인 고통을 넘어 왕실 내부를 알 수 없는 불안감으로 뒤덮었을 겁니다. 신하들은 왕의 건강을 염려하며 끊임없이 간언을 올렸습니다. 왕의 사생활이 국정에 영향을 미칠까 노심초사했던 것이죠.
그들은 성종에게 후궁들을 너무 가까이 하지 말 것을 청하기도 하고 건강관리에 힘쓸 것을 조언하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간언 속에는 왕의 병세가 심상치 않다는 암묵적인 우려가 담겨 있었을 겁니다. 성종은 과연 어떤 심정으로 이 모든 상황을 마주했을까요? 성군으로서의 막중한 책임감과 동시에 인간으로서 피할 수 없는 육체의 고통, 그리고 어쩌면 자신의 방종에서 비롯된 후회와 자책감 사이에서 깊은 고뇌에 빠졌을 것으로 짐작됩니다. 그의 질병은 단순한 육체적 고통을 넘어 왕의 내면을 갉아먹는 정신적 고통으로 이어졌을 겁니다. 한 나라의 최고 지도자가 겪는 이러한 은밀한 고통은 왕실 내부의 혼란을 가중시키고 때로는 국정 운영에도 미묘한 영향을 미쳤을지 모릅니다. 중요한 국사를 결정해야 할 때, 혹은 밤늦도록 백성을 위한 정책을 고민해야 할 때, 그의 몸을 짓누르던 병마는 분명 그의 집중력과 판단력을 흐트러뜨렸을 테니까요. 성군의 빛나는 업적 뒤에 숨겨진 한 인간의 고뇌와 그로 인한 대가는 과연 무엇이었을까요? 우리는 이제 그 질문의 답을 향해 더욱 깊이 들어가 보려 합니다. 그 질문에 대한 답을 찾아가다 보면 조선의 가장 위대한 왕으로 추앙받던 성종의 삶이 얼마나 양면적이었는지 새삼 깨닫게 됩니다. 성종대왕의 찬란한 치세는 분명 백성에게 태평성대를 선물했지만 그 이면에는 아무도 알지 못했던 왕의 비극적인 그림자가 드리워져 있었죠. 낮에는 백성을 위한 정사에 몰두하며 위대한 성군의 면모를 유감없이 발휘했지만 밤이 되면 그의 침실에는 깊은 고뇌와 함께 은밀한 병마의 그림자가 드리워졌습니다. 어쩌면 그 병은 단순히 육체의 고통을 넘어 왕의 정신까지 갉아먹는 치명적인 것이었을지도 모릅니다. 조선의 왕은 곧 국가의 상징이었으니 그의 사생활은 단순한 개인의 영역을 넘어 국정의 연장선상에 놓여 있었을 겁니다. 그러니 왕의 은밀한 질병은 왕실의 위엄과 나아가 국가의 존엄성까지 위협할 수 있는 민감한 문제였을 테죠. 만약 그의 병이 만천하에 드러났더라면 백성들의 불안감은 커지고 왕실의 권위는 땅에 떨어졌을지도 모릅니다. 후대의 역사가들은 과연 그의 이러한 면모를 어떻게 기록하고 평가했을까요? 아마도 그들은 성종의 위대한 업적 뒤에 숨겨진 이 어두운 그림자를 애써 외면하거나 혹은 은밀한 필치로만 남겼을지도 모릅니다. 실제로 성종의 죽음에 대한 역사 기록은 묘한 모호함을 띠고 있습니다.
그의 말년에 언급되는 병세와 그 원인에 대한 언급은 마치 무언가를 감추려는 듯 명확하지 않죠. 조선왕조실록에는 만성적인 병환으로 고생했다거나 병세가 위중해졌다는 식의 간접적인 표현만 있을 뿐 구체적인 병명이나 그 원인을 명시적으로 밝히고 있지는 않습니다. 이는 당시 왕실이 왕의 치명적인 비밀을 얼마나 철저히 숨기려 했는지 짐작하게 하는 대목입니다. 공식적인 기록이 침묵하는 그 공백 속에서 우리는 성종의 마지막을 더욱 쓸쓸하고 미스터리하게 느끼게 됩니다. 백성에게는 완벽한 군주였지만 한 인간으로서는 나약하고 고통스러웠던 성종의 모습에서 우리는 권력의 정점에 선 인물조차 벗어날 수 없는 인간 본연의 한계를 느끼게 됩니다. 위대한 업적 뒤에 숨겨진 그의 인간적인 고뇌는 우리에게 역사 속 인물을 단순한 선악의 이분법으로 볼 수 없다는 깊은 통찰을 안겨주죠. 왕의 사적인 문제가 국가의 존엄성과 후대의 역사적 평가에 어떤 그림자를 드리울 수 있는지 성종의 사례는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의 이야기는 우리가 알던 성군의 이미지 뒤에 숨겨진 한 인간의 비극적인 삶의 대가를 여실히 드러내는 대목이 아닐까. 성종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중요한 질문을 던집니다. 과연 권력의 정점에 선 인물이라 할지라도 개인적인 문제와 약점에서 자유로울 수 있을까요? 역사는 단순한 영웅들의 이야기가 아니라 이처럼 인간 본연의 복합적인 모습을 투영하는 거울과 같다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겉으로 드러난 화려한 업적 너머에 숨겨진 진실을 탐구하는 것이야말로 우리가 역사를 통해 얻을 수 있는 가장 값진 교훈 중 하나일 겁니다. 조선을 가장 이상적인 국가로 이끌었던 성군의 빛나는 업적과 그 이면에 감춰진 한 인간의 비극적인 고뇌가 교차하는 성종의 삶을 통해 우리는 역사를 어떤 시선으로 바라봐야 할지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됩니다. 공식적인 기록이 다 말해주지 않는 인간적인 아픔과 그로 인해 치러야 했던 대가를 되짚어보며 역사가 가진 입체적인 매력을 다시금 느끼는 시간이었기를 바랍니다. 오늘 성종대왕의 이야기처럼 역사의 장막 뒤편에는 우리가 미처 알지 못했던 수많은 인물들의 은밀한 사연과 그로 인한 파장이 숨쉬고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또 어떤 역사의 흥미로운 미스터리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지 기대해 주시고요. 오늘 이야기가 유익하고 흥미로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으로 저희 채널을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